안녕하십니까. 심팩 품질지원팀에서 기계프레스 정도 검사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업장에서 정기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평행도, 총합 유격, 기부 틈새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계프레스 정도 검사에 앞서 필요한 측정기로는 다이얼 게이지, magnetic stand, magnetic base, 틈새 게이지가 있습니다. 기계프레스 정도 검사 방법 첫 번째, 평행도 검사 방법입니다. 평행도 검사를 위해 슬라이드 adjust량을 중간으로 조정합니다. 이후 슬라이드를 하사점으로 작동시켜 놓은 후 검사 도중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고 운전 조작 핸들을 정지에 위치시킵니다. 평행도 검사 방법은 볼스타의 상면과 슬라이드 하면의 평행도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네 개소를 측정하여 그 차이값을 통해 평행도를 측정합니다. 다음으로 다이얼 게이지를 magnetic base에 고정시켜 놓고 볼스타 전면 오른쪽을 기준으로 슬라이드 하면에 다이얼 게이지 스핀들이 닿도록 높이를 조절합니다. 기준점에서 다이얼 게이지의 바깥 테두리를 조정하여 장침과 영이 일치하도록 세팅해 줍니다.
기준점 세팅 완료 후 전면 좌측, 후면 좌측, 후면 우측의 순서대로 측정하여 기준점과의 차이값을 확인합니다. 볼스타 상면과 슬라이드 하면의 평행도는 최대 허용치 이내여야만 합니다. 측정 위치는 볼스타의 전후, 좌우 끝단에서 십분의 일을 뺀 치수로 나타냅니다. 측정값은 볼스타 사이즈를 공식에 대입하여 얻은 값 이내여야만 합니다. 기계프레스 정도검사 방법 두 번째, 총합 유격 검사 방법입니다. 총합 유격 검사를 위해 슬라이드 adjust량을 중간으로 조정합니다. 이후 슬라이드를 하사점으로 작동시켜 놓은 후 검사 도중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고 운전 조작 핸들을 정지에 위치시킵니다. 다이얼 게이지를 magnetic base에 고정시켜 슬라이드 포인트를 기준으로 슬라이드 하면에 다이얼 게이지 spindle이 닿도록 높이를 조절합니다. 각 포인트를 기준으로 설치된 다이얼 게이지의 바깥 테두리를 조정하여 장침과 영이 일치하도록 세팅해줍니다. Regulator box를 열어 drain 밸브를 개방하여 에어를 배기시킵니다. 에어탱크에 압축되어 있던 에어가 배기되면서 슬라이드는 천천히 유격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이얼 게이지 초기 기준값과 배기 후 변환값의 차이를 확인하여 총합 유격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측정값은 총합 유격 기준표에 기입되어 있는 값 이내여야만 합니다. 각 모델별 총합 유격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계프레스 정도 검사 방법 세 번째, 기브 틈새 검사 방법입니다. 슬라이드를 상사점으로 작동시켜 놓은 후 검사 도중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고 운전 조작 핸들을 정지에 위치시킵니다. 검사 방법은 슬라이드 상사점과 하사점에서 각각 측정합니다. 기브 상면과 하면을 틈새 게이지 영 점 영일부터 찔러가며 틈새를 측정합니다. 이후 슬라이드를 하사점으로 작동시켜 놓은 후 검사 도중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고 운전 조작 핸들을 정지에 위치시킵니다.
측정 허용치는 슬라이드의 크기에 따라 허용치가 나누어져 있으므로 다음 보여지는 표를 기준으로 측정하실 수 있습니다. 상기의 측정 결과 당사 규격을 벗어날 경우 당사 고객지원센터로 연락하시어 재조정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심팩 품질지원팀에서 정도검사 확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